야, 늑돌이.
왜?
너 끝말잇기 잘하냐?
끝말잇기 잘하지.
그래, 한번 대결해볼래?
좋아.
그래, 그러면 끝말잇기 3판 양선승. 두 번 먼저 이기면 됨.
양선승이 누군가요?
크리스마스,
스위스,
스웨덴,
덴마크,
크레용,
용가리,
리어카,
카니발,
발사.
사우디 아라비아. <laughs> 여러분, 대한민국 4강 진출을 축하해주세요. 3, 2, 1, 이겼다!
야, 뭐, 아니, 아야, 니야. <laughs> 아니, 아니, 아야.
여러분, 대한늑돌이를 응원해주세요. 요르단,
단추,
추성훈,
훈장,
장모님,
임금,
금나라,
라디오,
어디요?
오수,
수세미,
미국,
국민은행, 여기 어딘지 알아? 농협은행, 대구 가면 대구은행, 국민들이 사랑하는 국민은행.
행복,
복덩이,
이발,
발냄새
이발 냄새, 내 발 냄새, 새우,
안 난다. 우리은행, 여기 어디야? 우리은행. 아, 춤추고 싶다.
행주,
주머니,
니코틴.
틴틴텐텐 후라이팬 게임.
야, 너 나이가 몇 살이냐? <laughs>
틴틴텐텐 후라이팬 게임.
임자,
자전거,
거인,
인간,
간장.
장인어른,
장인어른 편하냐?
묵비권을 행사하겠습니다. 항.
<laughs> 장인어른 왜 불편해?
말 걸지 마라. 처가댁이 보고 있다.
<laughs> 왜 불편한지 말 좀 해봐.
야, 처가댁이 보고 있다고.
<laughs> 야, 결혼한 지 3년 아니냐?
그냥 넘어가라.
<laughs> 른 없다, 른. 른이 뭐 있냐?
3, 2, 1, 이겼다! 자, 늑돌아, 입으로.
웃기네. <laughs> 네가 늑돌이야?
아, 야, 용용아, 장인어른 사랑합니다.
<laughs> 야, 너희 장인어른이잖아.
대신 좀 해줘. 앞에 보고.
<laughs> 시작. 늑돌이. 야, 너는 왜 안 해?
아, 너만 하는 거 아니냐.
넌 부끄럽냐?
<laughs> 그래도 같이 해야 의미가 있지.
빨리 해라.
자, 시작. <laughs> 야, 립싱크하면 어떻게 사랑한다는 말을.
아, 들켰네.
다시, 다시. 시작. 늑돌이 <laughs> 장인어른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장모님이 좀 서운하시겠는데? 장모님한테도 한마디 해라.
명절에 문어 먹고 싶어요.
<laughs>
저번 게 문어가 없더라고요.
야, 그러면.
저는 문어를 좋아합니다.
<laughs>
장모님.